따끈 따끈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총 칠 종이죠. 칠 종의 색깔은 이제 주황색, 초록색, 이제 흰색, 그치? 아이보리색, 이거는 이제 파랑색, 청록색 같아요. 그리고 노랑색, 빨강색, 그리고 요즘 뜨는 색깔, 검정색까지. 이 검정색이 어두운 것 같아도요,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정말 예뻐요. 다육이가 빛나 보이고 화분까지 예뻐 보이는 그런 마법 같은 색깔의 검정색입니다. 이건 이제 만선이에요. 화분 이름이 만선입니다. 총 칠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덟 가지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 와, 엄청 많은 거죠, 화분이. 우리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의 힘입니다. 힘, 파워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트로 가져올 수 있는 힘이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한테는 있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더불어 행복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좋은 화분을 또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총 팔 번까지 있는데 가격이 다 각각 다르니까 그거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일 번은 이제 만선이지만 얘는 다리가 없습니다. 굽이, 굽이 요렇게 있는 화분입니다. 예, 원형이죠. 원형 화분이죠. 요렇게 색깔이 예뻐요. 유약 색깔이 뚜렷하게 얘는 주황색이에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나무, 나무까지의 꽃, 꽃이 그려져 있는 그런 예쁜 화분. 얘는 다리가 없지만 그래도 통풍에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 아시죠? 어떻게 통풍을 시키는지. 예. 사이사이에다 잘 끼워 놓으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총 칠 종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얘는, 얘는 이제 무광이에요. 이 아이보리 색깔만 무광이고 다 유광인데요. 그렇다고 유광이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반짝반짝 거리진 않아요. 여러분들께서 딱 좋아할 그 스타일입니다. 얘는 이제 사이즈를 한번 재볼 건데요. 너무 커요. 엄청 좋아요. <laughs> 가격도 좋아요. 얘는 이제 십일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이제 다리가 없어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노란색과 검정색의 조화. <laughs> 이렇게 예쁘답니다. 화분이. 제가 이제 나무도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 행복한 꽃꽃 화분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께서도 그러실 거예요. 이제 만선입니다. 만선 일 번이에요. 얘는 일 번이 삼만 팔천 원이에요. 칠 종입니다. 칠 종에 삼만 팔천 원이에요. 가격 너무 저렴하고 좋아요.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이제 여러분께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각 화분이에요.
베란다에서 이제 다육이를 키우시는 우리 엄마들, 다육맘들은 최고죠. 사각화분. 근데 이것도 이제 칠 종이 돼 있어요. 와우, 너무너무 좋아요. 얘는 이제 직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가 예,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근데 이 번, 만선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칠 종에 사만 팔천백 원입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좋아요. 가성비 짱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림이. 여기가 가지잖아요. 그쵸? 가지는 쏙 들어갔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쏙 들어간 느낌이 납니다. 너무 예쁘죠? 꽃. 아, 이거는 중국산 수입 화분이면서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화분을 만들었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예, 국산 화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Made in China 중국산 수입 화분입니다. 아, 우리 행복한 꽃그릇은 중국산 수입 화분이죠. 그거 이제 유념하시고, 어, 우리 중국산 수입 화분 쓰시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배수층을 좀 높게 쌓아주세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많은 유튜버님께서도 다 증명을 하셨죠. 써도 좋다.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우리 행복한 꽃그릇은 이쁘기도 하고 다육이도 건강하게 잘 자란답니다. 만선 일 번은 삼만 팔천 원, 만선 이 번은 사만 팔천백 원입니다. 만선 삼 번, 만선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삼 번은 이렇게 생겼어요. 디자인이 예쁘죠? 만선입니다. 만선. 얘는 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어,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서 용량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음, 높이는 팔 센티미터예요. 색깔 보세요. 디자인 보세요. 너무너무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정말 실용성 있는 화분이에요. 그런데요, 깜짝 포인트가 <laughs> 이렇게 있어요. 깜짝 포인트, 뒷, 뒷모양이, 뒤에도 모양이 있어요. 화분이. 얘는 약간 만져보면 좀 밖으로 나온 그 오돌토돌한 느낌의 무언가가 있어요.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포인트가 뒤에도 있다는 거 너무너무 새롭죠. 뒤에도 예쁜 모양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뭘까요? 나무, 네, 나뭇가지 같은 그런 느낌 납니다. 이거 색깔 이것도 칠 종이나 돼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요즘은 이제 합식이 뜨고 있지만 합식 아닌 거 심어도 정말 정말 예쁠 철화 같은 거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요즘 철화, 예, 좀 소형 철화가 나오는데 그거 심어도 예쁠 것 같은 화분이에요. 얘는 만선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오만 이천칠백 원이에요. 와, 가격도 너무 좋아요. 칠 종인데. 이것도 아이보리색이 무광입니다. 무광, 광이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만선 사 번입니다. 그죠? 사 번은 어, 제가 완벽하게 창화분이라고 강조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얘도 창화분입니다. 뭐 창을 심어도 좋지만 뭐 창 아닌 거 심어도 예쁜 거죠. 얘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 칠 점 오 센티미터여도 작은 사이즈는 아닌 거죠. 예, 넓이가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가 되니까 십이 센티미터면 베란다에서 창 심으시는 분들이 딱 좋아하는 치수예요. 십이 센티미터. 그쵸? 십이 센티미터의 창분을 찾으시는 분들 꽤 많았는데 요거에, 요게 그 창분이 되겠습니다. 예쁘죠? 아이보리 색깔은 무광인데 무광도 예뻐요. 그쵸? 이렇게 음, 여기 있는 만선은 그렇게 유광이 반짝반짝반짝, 예, 유약 색깔이 반짝이진 않아요. 그냥 묵묵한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너무 예뻐요. 반짝이지 않고 얘는 이렇게 보면 중국산 수입 화분, 어, 느낌 나죠? 중국산 화분입니다. 얘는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 나오는 화분은 중국산 수입 화분이에요. 얘는 이제 사 번, 만선 사 번 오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만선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이제 원형 화분인데 아까 예, 사 번보다 약간은 입구가 작아요. 그렇지만 아주 작진 않아요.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 너무 예쁘죠? 이번에 신제품 진짜 다 예뻐요. 다 좋아요. 색감도 좋고, 음, 가격도 좋고, 여러분들이 이제 접근하기 좋은 그런 가성비 좋은 화분이라고 하면 이 화분 따라갈 화분이 없죠. 행복한 꽃그릇 화분이 정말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 중국산 수입 화분이지만 국산 화분하고도 뭐 별 차이가 안 나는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무광 처리된 요 화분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입구는 예, 몇 센티미터라고 했죠? <laughs> 입구는 이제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되지만, 아, 통이 엄청나게 큽니다. 밖으로 나온 통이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볼까요?
용량은 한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되니까 흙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뿌리에, 우리 다육이 뿌리에 참 좋겠죠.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보니까 물구멍이 전에보다 약간은 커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 물구멍이 전에보다 조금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주 작지는 않거든요. 이제 복, 이제 배수를, 배수층을 좀 높게 깔고 하면 정말 괜찮아요. 중국산이지만 뭐 괜찮아요. 국산 화분하고도 뭐 별 차이가 없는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이걸 보고, 어, 멀리서 보고 그냥 국산 화분인 줄 알고 <laughs> 제가 놀랬거든요. 이 화분을 보고 너무너무 예쁜 만선입니다. 이제 화분 이름이 만선이에요. 만선. 그래서 각 칠 종씩이고요. 얘는 이제 오 번, 얘는 오만 이천칠백 원이에요. 너무 좋지요. 가격 좋지, 구성 좋지, 사이즈 좋지, 뭐 삼박자가 다 맞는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만선이에요. 만선. 얘는 오 번이었고, 이제 호리병은 아니지만 롱분이 나옵니다. 네, 육 번. 육 번이에요. 이제 볼까요? 얘는 이제 입구가 적지만 중간으로 갈수록 통이, 흙이 들어가는 통이 커요. 그래서 흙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는 입구가 직경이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아이고, 높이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 정말 괜찮은 롱분이죠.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 요 색깔이 갈수록 아주 매력이 넘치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거는 이제 사방으로, 양쪽으로 다, 사방으로 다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매력적이죠. 화분 너무 좋죠. 어, 이거 중국산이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진짜 모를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너무너무 예뻐요. 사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위에까지 가지가 요 위에까지 올라와 있어요. 세상에. 아, 너무너무 예쁘죠. 색깔이 이제 이거는 이제 유약 색깔을 사장님께서 이제 이걸로 해달라고 이제 이걸로 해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셨대요. 이거는 기존에 있는 것보다 예, 좀 좋은 유약이라고 합니다. 좀 뭔가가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그림이? 그래서 그런지 더, 더, 더 예뻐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참 청록색하고 노란색도 참 잘 어울려요. 그죠? 이거는 이제 육 번이에요. 육 번. 육 번, 육 번은 육만 천삼백 원입니다. 이거 제가 번호를 잘 제가 적어서 넣어 드릴 테니까 보고 참고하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지가 요 위에까지 다 올라와 있어요. 세상에.
어떻게 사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을까요? 음, 이건 진짜 손이 많이 간 그런 정성이 들어간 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이 만선은 그런 멋진 예쁜 화분입니다. 이 아이는 육 번이었고요.
네,
만선 칠 번, 팔 번입니다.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칠 번이에요. 만선은 진짜 다 좋은데 이 롱분이 더 멋진 것 같지 않나요? 롱분이 너무, 너무너무 멋지게 나왔어요. 만선은. 어떻게 이렇게 작품 같은 화분을 만들었는지. 네. 이거는 이제 꽃과 나비. 이것도 이제 사방으로 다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림이 색깔 더 뚜렷하죠. 예쁘죠. 조금 좋은 유약이라고 합니다. <laughs> 사장님께서 이거를 요 유약을 써달라고 요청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색깔이 예쁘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이 화분은, 만선은 이렇게 멋진 화분, 얘가 칠 번이에요. 칠 번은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칠 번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많이 퍼진 스타일입니다. 얘는 이제 직경이 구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얘도 이제 칠 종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헷갈릴 정도로 정말 멋지고 예쁜 화분이에요. 칠 번 이 아이는 칠 종에 육만 천삼백 원입니다. 색깔이 색깔이 <laughs> 너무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져요. 어떤 느낌이세요? 이 화분 딱 봤을 때 진짜 이거는 정말 화분 잘 만드시는 분이 만들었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정말 어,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만든 화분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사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 색깔도 예, 파랑색, 예, 청록색이라고 할게요. 검정색, 초록색, 노랑색, 빨강색, 주황색, 아이보리는 이제 무광이에요. 무광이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더 예쁘고 멋진 것 같아요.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만선 칠 번은 이제 육만 천삼백 원이고요. 얘는 이제 마지막 번호 팔 번이 되겠습니다. 네, 쭉 보세요. <laughs> 그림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 화분이. 이렇게 예쁜 꽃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얘는 이제 가운데가 위쪽으로 이제 똥똥한 스타일. <laughs> 얘는 이제 칠 센티미터예요. 직경이 칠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가운데 용량 한번 재볼게요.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대, 나와요. 이 동그란 이 모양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흙은 많이 들어가고, 이거는 배수층 만들 때 한 거의 여기까지 올라와도 괜찮아요. 배수를 그렇게 높이 해주시면 다리가 없다고 해도 걱정할 건 없어요. 그죠? 이것도 이제 배수를 이 정도까지 올라오게 하시면 전혀 전혀 아무 이상이 없는 그런 멋진 화분입니다. 이거는 정말, 어, 베란다 선반 위에 있다고 하면 와, 진짜, 어, 상상만으로도 행복한데요. 너무 예쁘죠? 롱분 같은 경우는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너무 예쁜데요. 어때요? 이 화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들까요? <laughs> 그냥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꽃과 나비. 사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너무 멋있죠? 이렇게 여기가 앞면이에요. <laughs> 너무 예쁜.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그런가 자꾸 초록색만 들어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그림이 아래에서부터 위에까지 그림이 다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사방으로 꽃과 나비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화분, 이름은 만선이에요. 만선이 총, 어, 팔 번까지 있는데 각 칠 종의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번호마다 가격은 다르니까 그거 자막에 넣어드릴 때 그거 유심히 잘 살펴보세요. 칠 번은 이제 육만 천삼백 원, 팔 번 육만 천삼백 원이에요. 너무너무 예쁜 만선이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예쁜 화분 볼 수 있어서 행복하고요. 이곳에 올 수 있어서 행복하고, 이렇게 좋은 화분 제가 소개를 해줄 수 있는 행운을 얻어서 <laughs> 행복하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는 스마일이었어요. 다음에 또 더 예쁜 화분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